충북도와 한국기자협회가 올바른 언론문화 조성을 위해 가짜뉴스 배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투명한 행정운영과 올바른 정보 전달을 통해 도민들의 권리를 증진시키기 위해 상호 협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충북도가 기획 추진하는 행정서비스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기자의 정당한 취재 및 보도를 지원하기로 협의했습니다. 또한 한국기자협회는 정확하고 공명정대한 기사로 대응하며 허위 정보와 가짜뉴스를 근절하고 올바른 정보 전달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충북도가 14개 안전 관련 기관 및 단체와 사람 중심 안전 충북 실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민관이 함께 상호 협력하는 안전관리 거버넌스를 통해 지역 실정에 맞는 안전관계를 구축했습니다. 지역의 재난위험 요소를 사전에 예방하고 재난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해 안전한 충북 구현에 한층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는 협약기관과 안전문화 정착을 위한 교육과 연구활동을 실시하는 등 안전 네트워크 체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2022년 안전문화운동 추진 충북협의회 총회 및 성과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2022년 안전문화운동 유공자 시상과 안전문화운동 추진 성과 보고, 심폐소생술 교육 및 시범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2022 국민안전교육 이행실적 실태 점검에서 우수시군으로 선정된 진천군과 단양군, 증평군이 충북도지사 단체 표창을, 안전한 사회를 구현하는 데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은 15명이 도지사 표창을 받았습니다. 특히 충청북도 안전보안관의 심폐소생술 교육 및 시범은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충북지역혁신협의회 제3기 위원 위촉식과 제1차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충북지역혁신협의회는 중앙과 지방정부 간 국가균형발전 정책에 대한 허브 역할을 수행하는 협의회입니다. 이날 위촉된 위원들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이며 당연직 1명을 포함한 18명의 위원으로 구성됐습니다. 위촉장 수여 후에는 3기 첫 번째 회의 안건으로 충북 국가혁신 융복합단지 2단계 추진 전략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충북도가 2023년 충청북도 지역제품 구매 및 판매 활성화 종합계획을 수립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종합계획을 통해 사업 발주부터 계약 체결까지 전 단계에 걸쳐 지역제품 우선 구매를 적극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더해 중소기업 마케팅 역량 강화 지원과 우수 여성기업 제품 특별 판매전 운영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중소기업 TV 홈쇼핑 방송 지원과 온라인 마케팅 활성화 지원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김명규 충북도 경제부지사는 앞으로도 지역 중소기업과의 다양한 만남의 장을 마련해 새로운 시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더욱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시가 문화누리카드 발급 기한을 오는 14일까지 연장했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만 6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게 문화생활을 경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카드입니다. 발급 신청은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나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음성군이 오는 31일까지 군립 삼성도서관에서 노인이나 시력이 좋지 못한 이용자를 위한 큰 글자 도서 15권을 전시합니다. 15권의 큰 글자 도서와 비교군의 일반 도서 5종이 함께 전시되며 지역 내 타 도서관에서도 큰 글자 도서를 직접 읽어볼 수 있습니다. 보은군 노인장애인복지관이 직접 만든 봄빵 선물 세트와 신제품 대추파네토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봄빵 구입 문의는 홈페이지나 보은군 노인장애인복지관 직업지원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봄빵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실버 문화복합공간 수상한 청춘학교가 개관했습니다. 수상한 청춘학교에서는 남부면 어르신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